안녕하세요, 앤새입니다. 피파 온라인 사 볼타 라이브, 오늘은 미드필더 가이드입니다. 미드필더는 볼타에서 참으로 어려운 포지션입니다. 공격수도 아닌 것이 수비수도 아닌 것이 공격으로 골도 넣어야 하고 어시스트도 해야 하고 수비 가담해서 태클, 차단, 슛블럭도 해야 하는 그야말로 전방위 플레이어가 볼타 미드필더죠. 그래서 미드필더의 역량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미드필더 가이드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볼타 라이브 미드필더 가이드 그 첫 번째는 바로 패스 연결고리입니다. 수비수와 공격수를 이어주는 링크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흔히 볼타에서 수비수가 공격수에게 뻥뻥 내지르는 롱패스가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조금만 맨마킹에 대한 이해가 돼 있는 상대팀을 만나면 롱패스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또한 롱패스를 가슴 트래핑으로 받을 때 정교함 무진장 떨어지기 때문에 미드필더를 거쳐서 빌드업을 하는 것이 현명한 공격 방법입니다. 미드필더는 최대한 패스를 받을 수 있도록 빈 공간으로 끊임없이 움직여줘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많이 움직인다고 절대 능사가 아닙니다. 때로는 수비수보다 더 뒤로 움직여줘야 하고 지속적으로 빈 공간을 찾아서 스태미너를 소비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패스를 전달받으면 첫 번째 미드필더의 역할은 성공한 것입니다. 이렇게 수비에게 공을 전달받은 것만으로 여러가지 공격 작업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 다음 선택지들에 대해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미드필더 가이드 두 번째는 어그로 끌기입니다. 빈 공간으로 끊임없이 움직여서 수비수에게 공을 전달받고 그 다음에 선택할 수 있는 첫 선택지입니다. 미드필더가 공을 잡으면 위로도 올라갈 공간이 많고 아래로도 내려갈 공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공을 소유한 상태에서 DRIBBLE을 할 공간이 많은 것이죠. 이런 공간들을 충분히 활용하며 공을 keeping하면서 상대팀 선수를 유인합니다. 무리하게 압박을 해오는 상대팀 선수 덕분에 여기저기 수비 라인에 균열이 생기고 패스 한 방에 슛 찬스까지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무작정 전진 DRIBBLE을 하면서 어그로 끄는 것은 상당히 리스크가 있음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꼭 전진이 능사가 아니라 횡으로 움직여도 되고 뒷걸음질 하면서 상대 수비 라인을 전체적으로 끌어내리는 영민함이 필요하겠습니다. 미드필더 가이드 세 번째는 리턴 패스입니다. 마찬가지로 수비수에게 공을 전달받은 뒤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 중 한 가지입니다. 축구에서 리턴 패스의 중요성은 백 번, 천 번, 만 번 강조해도 부족합니다. 리턴 패스 한 번의 효과로 전진할 수 있는 공간이 발생하고 공격 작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리턴 패스 또한 상대팀 수비의 균열을 만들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비가 미드필더에게 공을 전달하면 자연스럽게 상대팀의 시선과 몸의 방향은 미드필더에게 향합니다. 극단적으로는 상대팀 두 명, 세 명까지 압박이 들어올 수 있죠. 이때 공을 잡지 않고 논스톱으로 리턴 패스를 내주면 상대팀 선수들은 당연히 역동작이 걸리고 계속 공을 따라다니게 됩니다. 그러면 또 자연스럽게 전방의 공격수에게 빈 공간이 생길 수 있고요. 또는 미드필더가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명심해야 할 것은 리턴 패스는 나에게 패스를 줬던 선수에게 다시 돌려주는 것이고 패스 타이밍도 원터치 또는 논스톱으로 내줘야 효과가 있습니다. 미드필더 가이드 네 번째는 중앙 침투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팀의 공격수는 조금이라도 상대 수비를 따돌리고 공을 전달받기 위해서 측면으로 빠지는 움직임을 많이 보여줍니다. 자연스럽게 상대 수비수들도 측면으로 끌려가면서 공격 진영 중앙이 비게 됩니다. 이런 찰나의 순간을 놓치지 말고 계속해서 이 중앙 지역을 침투해줍니다. 그러면 미드필더라도 좋은 슛 찬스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앞서 전달드렸던 어그로 끌기, 또 리턴 패스 가이드 등을 응용해서 다시 공격수에게 찬스 메이킹을 해줄 수도 있겠습니다. 미드필더 가이드 마지막 다섯 번째는 철저한 측면 맨마킹입니다. 역시 마지막은 수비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실점을 하지 않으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팀 수비수를 보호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측면으로 침투하는 상대 공격수를 아무도 마킹을 하지 않아서 수비수가 뛰쳐나가게 만들면 골대 앞에 멍청한 골키퍼만 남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바로 한 골 내줬다고 생각해도 무방하죠. 그래서 미드필더는 항상 수비수가 제자리에 머물 수 있도록 측면 수비를 확실하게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마킹을 하는 위치입니다. 경기장이 좁다 보니까 크로스가 넘어오면 측면에 있던 선수에게 헤더 찬스나 발리슛 찬스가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마킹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보다 우리 골대 쪽에 가깝게 위치에 있어야 하는 것이죠. 상대가 공을 터치하지 못하도록 맨마킹 위치를 잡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볼타 미드필더 가이드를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매우 기초적일 수도 있으면서 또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철저하게 생각을 하면서 훈련을 하면 어느새 미드필더 고수라는 칭송을 듣게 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에릭 바이.